자, 매주 화요일에는 비즈니스가 좋다 시간인데요. 비자인의 패트릭 리 대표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셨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감기 다 났어요?
아, 네.
네. 목소리 원래 더 좋은데, 네, 조금 아직 덜 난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네.
자, 오늘은 우리가 지난주, 지지난주 동안에 해서 계속 그 7S라는 네, 기업의 특성 및 현 위치를 분석하는 tool인 7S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자, 다시 한번 7S가 무엇인가 한번 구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 7S라고 하는 건 기업이 갖고 있는 어떤 특성이나 기업의 현 위치를 분석하는 tool로서 그 맥킨지라고 하는 그 컨설팅 업체가 만들어낸 어떤 하나의 tool입니다. 분석하는 tool이고요.
네.
7S 그러면 S로 시작하는 7가지 단어를 모아서 7S라고 그랬는데 그 첫 번째가 시스템, strategy, structure, step, skill, style 그리고 share value까지 해서 7가지 S로 시작했었던 그런 단어를 모아서 우리가 그 분석할 수 있는 tool로 묶어놓은 걸 우리는 7S라고 얘기하고 있고 지금 그 7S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7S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좀 뭔가 거창한 것 같고, 이건 무슨 삼성현대 이런 대기업들이나 해당하는 거지 뭐 우리 small business에 이게 뭐 맞을까라고 좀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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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런 분들은 어떻게 이런 소규모로 비즈니스 하신 분들에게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고 할 수 있을까요?
네. 네네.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얘기해 보는 게 그 7S라고 하는 게 물론 뭐 이 7S가 최초에 나왔던 이론 자체가 초우량 기업이 되기 위한 7S 7가지 어떤 structure나 이런 어떤 내용들을 다뤘던 얘기다 보니까 대부분 대기업의 위주로 많이 맞춰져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저희가 이제 방송하는 게 과연 그럼 중소기업들이나 우리 뭐 이렇게 개인 사업자들은, 그렇죠, small business들은 어떤 식으로 이런 것들을 적용해 보면서 분석을 해볼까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이제 첫 번째 그 우리가 시스템이나 structure 그러면 와, 대기업이나 큰 기업만 한다고 생각을 하신단 말이에요.
네. Small business. 네. 네.
그죠? 근데 이제 그것들을 우리가 한번 중소기업 형으로 한번 맞춰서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네, 뭐 일반적으로 대기업의 뭐 그 구조다, 시스템이다, structure다 그러면 우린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인력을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서 HR로 나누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업무에 진행되는 형태가 어떤 프로세스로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프로세스형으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 만약에 우리 같은 경우는 혼자 일을 하거나 단 둘이서 일을 하는데 뭐 그렇게 큰 구조나 뭐 그렇게 큰 <laughs> structure가 필요하겠어요. 프로세스, 그죠? 너무 간단할 것 같지만 우리는 이런 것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만약에 그 저희 같은 경우는 대부분 우리가 이제 small business 형태로 진행을 하다 보면 구조도 되게 심플하기도 하고 진행되는 방법도 되게 단조로워요. 그죠? 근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프로세스, 내가 일하는 프로세스를 한번 정립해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어떤 분이 지금 비즈니스를 하시는데 누구한테 주문을 받아요.
그럼 간단히 뭐 주문 받으면 그냥 뭐 보내주면 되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주문을 받고 실제 물건이 고객한테 배달이 되는 과정까지를 프로세스로 쭉 정립을 하시는 거예요. 그걸 왜 정립을 해야 되냐면 보세요.
네.
만약에 어떤 분이 그 주문을 받거나 뭐 어떤 생산한 데가 있는데 두 가지 형태로 제가 나눠볼게요. 하나는 생산을 하신 분이 있을 거고 어떤 분은 그냥 wholesale 형태로 자기가 유통의 중간의 형태가 있는 분이 있을 거예요.
네. 네.
그죠? 생산하는 분이라 그러면 분명히 누가 주문을 했다 그러면 아, 일단은 내가 원재료가 어떻게 돼 있는지 원재료의 현황에 대해서 일단 파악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럼요. 네.
그죠? 원재료가 현황이 파악이 됐다 그러면 일단 원재료 자체를 주문을 하거나 공급을 받아야 될 겁니다. 그죠? 그 다음 단계가 지나면 그런 재료들을 통해서 결합을 하는 프로세스가 있을 거고 그게 끝나고 나면 결합을 해서 만들어 놓은 그 완성품을 가지고 불량률을 검사하고 난 다음에 출고를 하고 그 출고가 되고 난 다음에 결제를 할 거예요. 뭐 이 프로세스가 되고 간단한 것 같지만 이 프로세스가 이 프로세스 다음에 넘어가기 전에 중간중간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정리해 놓은 걸 우리는 프로세스의 플로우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일반적으로 혼자 일을 하시다 보면 이런 것들을 미스하실 수가 있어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둘이 있더라도 아니면 내가 혼자 있더라도 내가 하는 일들이 이렇게 프로세스를 정립해 보면서 이 일들이 넘어가는 것들을 아, 내가 지금 현재 일에 2단계 있구나, 2단계 있구나 그러면서 프로세스를 정립하시다 보면 두 번째 뭐가 좋냐면 프로세스가 예전에는 A부터 Z까지 예를 들어서 뭐 22단계가 있었는데 프로세스를 자꾸 만드시다 보면 뭐가 생기겠습니까? 노하우가 생기거든요.
네.
그러면서 아, 필요 없는 부분은 줄일 수 있고 필요한 부분은 늘릴 수 있고 이렇게 프로세스 자체가 업데이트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건 우리가 보는 7S에서 structure와 시스템들을 얘기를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런 면에서 7S가 기업형인 것 같지만 중소기업도 이렇게 프로세스를 한번 나눠보시기도 하고 그런 것들의 각각의 단계를 조정하거나 이동하면서 버전을 만드시면서 내가 갖고 있는 시스템과 structure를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예를 들어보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그 두 번째 이제 스킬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네.
스킬 그러면 뭐 일반적으로는 기술, 우리 회사 갖고 있는 기술 이 정도 생각을 하시는데 스킬 그러면 보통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기업에서 경영을 할 때 보면 경영을 할 때 필요한 도구들, 소프트웨어가 될 수도 있고 하드웨어가 될 수도 있는데요.
네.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만약에 기업에서 경영을 할 때 필요한 도구 그러면 직관적으로 딱 생각 드는 단어가 MIS라는 단어가 생각납니다.
네.
그러니까 MIS가 뭐냐면 Management Information System이라고 그러는데요. 내가 만약 경영을 할 때 필요한 그 인포메이션 시스템이죠. 만약에 그 ERP나 뭐 KMS 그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지는데 뭐냐면 만약에 그 경영이라고 하는 기업의 형태는 여러 가지로 나눌 거란 말이에요. 하나는 물건을 분명히 생산하는 플로우, 예전처럼 물건을 양산을 하고 물건을 어떻게 생산을 하고 이런 어떤 형태에서는 ERP라고 하는 어떤 그런 전략을 썼었고요. ERP는 Enterprise Resource Planning이라 그래서 기업이 갖고 있는 자원들을 이렇게 계속 전략적으로 이렇게 배치를 하고 이렇게 연결하는 걸 ERP라고 합니다. 되게 좀 어려운 얘기긴 한데 어쨌든 그런 거 아니면 저번 주에 얘기했던 KMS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네. Knowledge management system.
그렇죠.
네.
네, 날리지를 이렇게 관리할 수 있는 걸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이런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를 우리가 다 어떻게 보면 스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중소기업에서는 특별하게 우리가 쓰는 프로그램도 없어.
네.
보통 해봐야 뭐 그냥 QuickBook 정도 쓴다.
네.
그죠? 그러시겠죠. 왜냐면 그렇지.
뭐 엑셀 쓰고 QuickBook 쓰고 뭐 네.
엑셀이나 QuickBook 정도 쓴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런 것도 자기의 스킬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단 제가 이제 중소기업형으로는 이런 얘기를 하는데 중소기업들을 보통 컨설팅을 하거나 저희가 이제 일을 좀 가서 이렇게 해드리다 보면 솔직히 이분들은 많은 돈을 가지고 투자하시는 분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중소기업은 이런 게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오늘 당장 이렇게 일을 진행하거나 데일리 베이스로 일을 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이나 스킬들을 만들어 놓기 힘드세요. 돈도 많이 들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뭐 다른 업체처럼 몇 억씩이나 뭐 몇만 불씩 들여서 사다 놓는다 힘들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요즘에는 워낙 시스템이 좋아진 것도 있고 컴퓨터 자체가 많이 발달된 것도 있어서 이런 아주 다양한 어떻게 보면 저가의 회사의 스킬들을 이렇게 업데이트할 수 있는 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런 툴들을 제가 이제 적극적으로 활용하도록 한번 얘기해 드리죠. 예를 들어서 뭐 간단하게 지금 뭐 우리가 뭐 옷 같은 경우를 생산을 하는데 분명히 주문을 받는 분이 있고 그 다음에 생산하기 위해서 원가나 이런 것들을 관리하신 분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주문을 한 업체의 기존에 어떻게 보면 뭐 accounting이나 돈을 관리하셨던 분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런 분들이 유기적으로 통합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이메일이라고 하는 시스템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근데 이메일만 갖고 되는 게 아니라 이메일을 통해서 일을 했는지 하지 않았는지 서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간단한 툴들만 가지고도 분명히 우리는 skill을 up을 할 수 있고 스킬, 중소기업형 시스템이나 구조라고 얘기하는 스킬을 가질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규모가 아무리 작다 손치더라도 이렇게 전문가와 컨설팅을 받아가지고 지금 산만하게 막 그때그때 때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아니라 하나의 좀 체계화된 시스템으로 이렇게 바꾸실 수 있는 큰 비용이 안 들면서도 그 각자의 나름대로 맞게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이제 개발됐다는 얘기군요.
네. 그럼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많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네.
예전에는 보통 저희가 이제 그 뭐 한국의 삼성이나 현대 같은 경우는 기업을 운영하기 위해서 필요한 시스템을 한번 개발하려면 한 6개월 정도가 걸렸어요.
네.
6개월 정도 걸리면 그만큼의 투자는 인력도 많죠. 시간도 많죠. 이 프로젝트가 6개월 동안 성공한다는 보장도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프로젝트를 하면서 저희가 보험까지도 들어놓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프로젝트가 실패하게 되면 이 보험으로 물어주겠습니다라는 의미도 있죠.
네.
그만큼 프로젝트가 검증이 안 돼 있는 프로젝트를 여러 번 많이 이렇게 진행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이런 프로젝트들이 어느 정도 표준론을 가지게 됩니다. 요즘 웹사이트들도 보면 예전에는 개발하는데 많은 비용을 들였는데 지금 그런 게 아니라 미리 만들어 놓은 툴들만 있으면 조금만 배우면 금방 사이트를 만드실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여러 번의 이런 어떤 익스피리언스들, 경험들이 쌓이다 보니까 좋은 툴들로 완성이 되는 형태가 지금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만 컨설팅을 받으시면 중소기업형에 맞는 스킬이나 시스템들을 확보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다음에 이번에는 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아, 스타일이라 그러면 이제 뭐 방금 말씀하셨던 우리가 이제 저번 주까지 해가지고 오늘까지도 제가 이제 7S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7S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share value입니다.
네. 네.
얘기했었던 것처럼 제가 방금 전에 flow를 얘기했단 말이에요. 회사가 만들어지는 또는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하는 flow도 회사의 노하우고 이런 것들도 다 share value를 통해서 이렇게 저장하거나 보관을 해야 되는데 이런 어떤 것들이 습관화돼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관습화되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그 저번 주에도 뭐 이런 말씀 좀 비슷한 얘기 하셨는데 그렇게 잘 하지 못하세요.
네.
그죠? 중소기업이 기업이 되기 위해서 중소기업이 중소라고 하는 단어를 띄고 기업이 된다고 하는 건 분명히 그 중간에 뭐가 있냐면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이게 있으면 중소기업은 기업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그 시스템을 만들기 위한 우리가 돈이 많거나 중소기업이 막 이렇게 엄청난 비용을 투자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시스템을 나에게 익숙해지도록 습관화시키고 계속적으로 그런 것들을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게 제일 필요하죠.
그러니까 주먹국으로 오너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혼자만이 알아볼 수 있는 장부의 모든 걸 기입을 하고, 근데 이 사람이 아파서 3박 4일 입원을 했으면은 올스톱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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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것도 안 돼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주위 사람들 그걸 대신할 사람이 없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시스템이 안 돼 있어서 그런 발생하는 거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걸 우리가 1인 기업이라고 그러는데 대부분 뭐 1인 기업들이 뭐냐면 사장이 다치거나 사장이 없어지면 스탑.
네. 네.
이게 1인 기업이 갖고 있는 단점이죠. 그러다 보니까 네.
그리고 그 한 명의 오너가 지시하는 것만 일을 수행하게 되고 알아서 스스로 나에게 주어진 과제 하는 게 없이 늘 반복되는 것, 주어진 명령만 해야 될 게 하기에도 숨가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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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아마 중소기업들은 아마 이렇게 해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방송을 들으시면서 야, 그러면 참 어려운 얘기들이 참 많다. 도대체 무엇을 먼저 시작을 해서 아마 7S라는 걸 얘기를 좀 드려보면 도대체 내가 무엇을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우리 회사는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데 난 분석할 것도 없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 지금부터라도 하시는 일들을 내가 한 번은 도면으로 그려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그냥 뭐 일반 종이에 내가 일을 할 때 일의 경우를 하나 들고 내가 만약에 주문을 받으면 이 주문을 해서 생산이 되고 정말 도착을 하고 돈을 받는 과정까지 쭉 정리해 보시는 거예요. 각각 단계마다 내가 무엇을 하는지, 이 단계가 뭐가 돼야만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정리해 보면서 시작하면서 이런 것들을 노하우로 만들 수 있고 그런 것들을 share value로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7S가 갖고 있는 가장 중요한 장점이겠죠.
네.
네, 그런 것들을 하셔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share value다.
그렇죠.
네.
네, share value라고 하는 게 지금 3주 동안 계속 똑같이 얘기하는데 결론은 회사는 분명히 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분이 있으세요. 뭐 제가 이제 컨설팅 해준 분 중에 뭐 27년을 그 비즈니스를 하셨어요. 그랬더니 저한테 컨설팅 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아, 잘 키워놨더니 우리 그 뭐 매니저가 가져가서 다른 곳에
네, 차려가지고 이제 또 이렇게 됐다.
예, 똑같이 했다.
너무 많아요, 그런 거. 네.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그분들, 그 오너분들이 갖고 있는 마음을 이해하죠. 하지만 회사가 만약에 버전이 있었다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무슨 말이냐면 회사가 갖고 있는 지식은 한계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거기 가서 1년만 배우면 가지고 나오면 똑같은 걸 차릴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게 안 되기 위해서 회사 share value라고 하는 의미는 바로 그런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회사가 갖고 있는 주식을 만약에 share하게 되면 처음에는 이런 생각을 하세요. 야, 내가 갖고 있는 노하우나 지식을 share를 해? 에이, 다 빼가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 지식이나 노하우가 버전을 갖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은 1.0. 그런데 새로운 직원들이 와서 버전을 2.0으로 만들어주고 2.5로 만들어주고 3.0으로 만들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버전이 up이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겠습니까? 지금 내가 갖고 있는 회사의 지식을 누가 빼가더라도 우리 회사는 계속 움직이지 않고 계속 멈춰있지 않고 움직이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제2등의 업체나 똑같은 구조를 가져가더라도 우리는 우선순위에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share value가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방송을 듣는 분들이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아마 문서를 체계화시켜보고 내가 하는 일들을 job들을 description들을 잘 만들어서 이렇게 프로세스를 정립해 보시면 비즈니스가 갖고 있는 7S의 가장 기초적인 모습들을 가져가시면서 하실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체돼 있으면은 할 필요 없어요. 그냥 나 지금대로 이대로 만족하고 경기 좋아지면 돈 좀 벌고 나빠지면 손가락 좀 빨고 이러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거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렇지만 정말 그 기업을 운영하시고 있는 small business를 좀 더 키워보고 싶다. 제대로 키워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전문가 그리고 적절한 tool 활용을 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자, 중소기업의 컨설팅 및 확장 신규 사업 타당성 분석 등의 컨설팅을 하는 곳이 바로 비자인이고 그곳의 대표가 바로 패트릭 리 대표입니다. 자, 이런 컨설팅과 관련해서 좀 더 궁금하시거나 한번 자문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은 714-822-7075 714 지역번호 822-7075 패트릭 리 대표에게 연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7S에 대해서 share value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